어, 오늘은 어, 요 통은 작년도 여왕입니다. 작년도 어, 여왕이 작년도 여왕인데 어, 종자벌로 좀 빼쓰고 어, 원래까지 쭉 오다가 어, 이제는 어, 이 여왕은 이제 어, 나이가 좀 들었다, 뭐 나이 들었다기보다는 아, 이제 산란력이 아무래도 어, 저조하니까 어, 산란은 지금도 정상적으로 해요. 하는데도 이제 내금을 통해서 잘 살펴보면은 이게 분봉열하고는 다른 어떤 일벌들이 행동이 나타납니다. 뭐가 하면은 어, 한 달 전부터 지금 숯불집을 살살 만드는데 그 일반 분봉열 받은 숯불집이랑은 좀 틀립니다. 아, 그러면 애들이 왕을 어, 분봉 나가겠다고 왕대를 다는 것이 아니고 어, 자기가 모시던 여왕을 도태를 시키고 새로운 여왕을 만들자는 이제 일명 뭐 듣기 좋, 뭐 말하기 좋다면 쿠데타죠, 쿠데타. 기존의 여왕을 어, 바꾸기 위한 준비를 어, 얼마 전부터 했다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요 벌은 이제 왕을 빼고 어, 신왕을 교체를 해주는 작업입니다. 그 분봉과는 개념이 많이 다릅니다. 분봉은 어, 세력이 좋거나 여타 이유로 분봉을 살림을 나가는 것이고, 얘는 여기서 신왕이 나오더라도 살림을 절대 안 나갑니다. 그냥 신왕이 나오고 구왕은 조용히 사라집니다. 어떤 때는 동거를 또 열흘이나 보름 정도 하는 수도 있는데, 아, 보통은 이거는 분봉이 절대 아닙니다. 분봉이 아니고 어, 갱신왕, 아, 갱신왕을 지금 만들 준비를 하는 것을 보고, 아, 이놈은 이제 갈아주자 싶어서 지금 오늘 이제 왕을 찾았어.
어, 뭐 잡아내든지 또 누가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은 뭐 판매 내지 뭐 여러 가지 경로로 나갑니다. 그 요 왕은 왕의 능력이 올해가 끝입니다. 그 이 일벌의 무리들은 올해를 목, 올해가 왕을 가리는데 올해 가리는 목적이 아니고 내년을 위해서 애들이 올해 왕을 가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겨울이 오기 전에 이제 이 왕을 도태를 시키겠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이게 계속 서면 내년까지도 충분히 서는데, 아, 그래도 이 종족 보존에 얘들이 약간 이 여왕은, 아, 내년에는 문제가 있으니까 지금 갈자 이거죠. 그래서 저희들도 또 여왕은 자, 빼버리. 아이고, 또 차, 신경 써가 찾아봐야 되네.
뒤네, 뒤에 보이네.
에헤. 여기 있는데도 안 보이네요. 음, 저리 여기.
응, 날랐다.
어? 날라버렸다. 에이, 장갑을 찌니까 둔하네. 장갑 벗고 해야 되겠다. 여왕이 지금 바깥에 떴습니다. 말랐습니다. 좀 기다리면 들어옵니다. 에휴, 기다려봅시다. 싶은데 지금 분위기상 음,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들어갔겠지? 까만 녀석이 들어왔는 거 체포하러 갑니다. 아, 여기 있네. 여기서 잡았습니다. 안 들어가고 입구에, 입구에서 체포가 됐어. 그러면 시녀벌을, 시녀벌을 몇 마리 좀 더 집어넣고, 시녀벌을 증여벌을 자, 요라면은 이제 요 벌통은 이제 무왕이 됐습니다. 무왕으로 요렇게 하루 정도나 이틀 무왕으로 두고 다른 쪽에서 산란왕을 갖고 와서 넣어줘도 되고, 뭐 처녀왕도 넣어줘도 되고, 어, 저는 지금 산란왕이 몇 마리가 비축을 해 놓은 거 있기 때문에 그 산란왕을 갖고 올 겁니다. 일 년 이상 고생하신 우리 여왕 마마한테는 좀 미안한. 요거는 어, 이틀 전에 어, 영상에 담아 놓은 그 왕 빼고, 어, 작년 왕을 빼고, 어, 원래 신왕을, 요는 산란왕을 여기다가 지금 넣어놨습니다. 오늘은 이제 합사하는 날, 합사. 어, 이제 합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여도 되는 경우도 있고, 어, 또 한 이틀 뒀다가 하는 경우도 있고, 뭐 각자가 그거는 이제 그 벌 상황에 따라가, 벌통 분위기 따라 갖고, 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무왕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여왕이 지금 들어있는 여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왕대가, 변성 왕대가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 왕대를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게 이틀 동안 이, 이 왕대를 지금 달아놨거든요. 이 왕대가 여기 있으면 안 됩니다. 잘못하면은 자칫하면은, 어, 저쪽에 우리가 이어준 왕이, 어, 분봉을 놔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필히 이 합사를 할 때 무왕군일 때는, 무왕군 된 지는 오래됐을 때는 상관없는데, 이거는 왕이 있는 걸 왕을 강제로 빼버리기 때문에 어, 여기는 변성왕대가 필연적으로 어, 변성왕대가 조성이 됩니다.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어, 넣어버리면은 이 저 변성왕대 여기 있죠. 이는 이는 저 제거를, 이 저 왕대 달아놨죠. 이런 거는 이 제거를 해야 됩니다. 어, 만일에 대비해서 이게 어, 분봉이 나버리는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왕유입 한다고 덜렁덜렁 하지 마시고 내 벌의 이 벌통의 상황을 아, 보고 이렇게 저렇게 하지, 뭐 그냥 막연하게 뭐 왕 잡고 왕 넣고 이래 버리면은 세력이 좋을 때는 분봉이 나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무조건 이 체크를 해야 됩니다. 어, 이유가 없습니다. 뭐 괜찮겠지 괜찮겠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왕대도 말도 다르납니다. 요거는 앞에 영상에도 설명했듯이 어, 분봉열 받은 것도 아니고 어, 갱신왕, 갱신왕대를 다는 걸 보고 어, 왕을 뺐습니다. 요거는 목초액입니다. 목초액을 물하고 희석해서 어, 그래도 모를 그 여왕의 어, 낯선 여왕 공격할 수도 있으니까 미리 그 냄새를 조금 중화하는 차원에서.
금방 넣어준 여왕이 일벌들이 공격을 하나 안 하나 확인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어, 저기 있네. 저 빨간색 뒤통수에 마킹이 돼가 있죠. 가까이 한번 찍어봐라. 아주 가까이.
아니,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아, 요거 이제, 어,
어, 어디 있다. 응.
이제 요게 정상적으로 지금 합사가 됐다는 것입니다. 일벌들이 공격할 의사가 없죠. 여왕이 지금 돌아다니고 있죠. 요거는 이제 정상적으로 합사가 됐습니다. 성공입니다. 다행입니다. 또 요 벌통은 저 작년 구왕인데, 어, 어차피 애들이 어, 도태를 시킵니다. 어, 도태 시킬 때, 어, 우리가 그걸 내검을 못했거나 잊어버리면은, 어, 이 구왕은 이제 죽습니다. 죽는데 저는 이제 죽기 전에 빼갖고 다른 무왕통에 요즘은 이 구왕은 또 한 해 더 삽니다. 왜? 그쪽에 가면은 그쪽 벌은 도태를 안 합니다. 얘들은 이 구왕이 정상인데도 내년을 생각해서 도태를 시키는데, 지금 그 여기는 이제 신왕이 들어갔으니까 이 통은 이제 내년까지 쭉 가는 거고, 그 빼는 무왕은 이제 다른, 참 빼는, 빼는 여기 구왕은 다른 통에서 또 한 해 더 삽니다. 어, 그런 식으로 하면은 효율적으로 이제 왕을 활용을 하는 겁니다. Yes.